다음은 박종정님께서 신승희 시인의 시 바람의 언덕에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바람의 언덕에서 신승희. 살아가는 것은 다 바람이다. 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바람 속을 걷는 일이다. 벽을 타고 오르는 담쟁이도 흔들리는 갈대의 몸짓으로, 장대비 같은 폭우 속에서 휘저리는 날개의 적은 모습으로, 가끔은 태풍에 쓰러진 잣나무의 굽은 등으로, 때로는 해일이 스쳐간 잔해 위에 아이의 울음으로, 비틀대는 바람 속에 숨가쁜 걸음 끝으로, 한때 모국도 바람에 쓸려갔다 되돌아오지 않았던가. 민초에서 천하의 진시황도 떠난 것은 바람이다. 심상유곡 산세로 지저귀는 것도 바위 틈새 해풍을 먹고 사는 것도 한입 출렁이는 이파리같이 인연의 물결 따라 밀려왔다 밀려간다. 우리 모두 냉정한 바람에 쓸려가는 구름 구름들이다. 이래 스치고 저래 스치는 구름 구름들, 이래 스치고 저래 스치는 바람 바람들, 저 하얗게 질색하는 절벽 밑 바위를 봐라. 멋지고 잘생긴 수석의 볼을 철석 때리고도 그것도 모자라 흰 거품을 물고 사방을 흩트리며 성난용의 몸부림처럼 꿈틀대며 달려드는 파도. 이 세상 바람으로 생기는 일이다. 우리 모두 바람 앞에 돌아가는 언덕의 풍차일 뿐이다.